점수는 팔 대 팔 동점이 됐습니다. 이다영 살짝 내려와서 백토스. 후위 연타 넘어지면서 수비를 해냈습니다. 백스텝 알리 블록아웃 득점.
아, 네.
현재까지 사 득점 팔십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범실은 없는 알리입니다. 강소휘의 리시브 중앙 속공 김유리.
아, 나이스 토스죠. 네. 중앙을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지금 기습적이었고 특히 이고은 선수가 들어왔을 때 공이 조금 떨어져도 김유리 선수를 잘 이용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이고은과 김유리거든요.
네. 현대건설을 상대로 김유리가 공격 득점도 많았고 성공률도 괜찮았습니다. 중앙 공격 막혔고요. 김연견이 받습니다. 언더로 들어 올렸습니다. 스파이크. 김유리 디그를 해냈어요. 빠르게 스파이크 성공하는 이소영.
네. 지금 높이가 이소영 선수에게 맞습니다. 처음에는 하나, 두 개가 공이 더 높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소영 선수가 들어오는 타이밍과 약간 맞지 않았는데 지금 높이와 스피드는 이소영 선수가 들어오는 스피드를 충분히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점수는 십이 대 구. 뚝 떨어집니다.
아, 서브 득점이네요.
김유리의 서브 에이스까지 십삼 대 구로 간격을 벌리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화려한 부분이 아니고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좀 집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받고 올라갑니다. 스파이크. 다시 살려놓고 문명화의 연결. 알리.
아, 알리 선수가 팔십 퍼센트가 넘는 성공률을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이 단 연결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어렵게 받았습니다. 언더로 올렸습니다. 강소휘 오픈. 넘어지면서 수비가 됐습니다. 황민경. 이소영 받고 알리 스파이크. 마야가 붙일 수 있어요. 가운데 양효진 스파이크. 다시 살려냈습니다. 이고은 백토스 오른쪽 후위 밀어넣기 살렸고요. 스파이크 다시 받습니다. 이고은의 선택 빠르게 강소휘 터치아웃입니다.
아, 나이스 공격이네요.
이십오 대 이십일, 일 세트는 지에스칼텍스가 가져갑니다.
아, 결국은 초반에 분위기를 많이 가져왔던 게 큰 승리 요인이 될 수 있었고 일단 블로킹 타이밍 그리고 공격적으로 가는 양 사이드 공격이 굉장히 좋습니다.